고구려를 세운 주몽. 한반도 동북쪽 땅에는 작은 나라들이 여러 개 있었다. 부여, 동해, 옥저 같은 나라들이었다. 그 가운데 제일 힘이 강한 나라가 부여였다. 부여의 해부루 왕은 아들이 없어 산과 내를 돌며 기도를 했다. 어느 날 고년이라는 연못에 다다랐을 때 해부루 왕이 타고 가던 말이 큰 바위를 보고는 갑자기 멈추어 서서 눈물을 흘렸다. 이를 이상하게 여긴 해부루 왕이 신하들과 바위를 밀어보았다. 그러자 개구리처럼 생긴 남자아이가 황금빛을 뿜어내며 누워 있었다. 허, 괴이한 일이로다. 이 아이야말로 하늘이 내게 주시는 아들이로구나. 해부루 왕은 기뻐하며 아이를 궁궐로 데려갔다. 그러고는 이름을 금화라고 짓고 정성껏 보살펴 왕위를 이을 태자로 삼았다. 세월이 흘러 부여를 다스리던 해부루 왕이 세상을 떠났다. 그 뒤를 이어 금화태자가 부여의 왕이 되었다. 금화왕이 나라를 다스린 지 몇 년이 지난 어느 날이었다. 금화왕은 태백산 남쪽의 우발수라는 곳을 지나다가 아름다운 여자를 만나게 되었다. 생각지도 않은 곳에서 미인을 만난 금화왕은 이상해서 물었다. 그대는 여인의 몸으로 어찌 이런 곳에 와 있는가? 저는 물의 신 하백의 딸로 유화라고 하옵니다. 어느 날 동생들과 나들이 나왔다가 한 남자를 만나게 되었사옵니다. 그 사람은 자기가 하나님의 아들 해모수라고 하면서 압록 강가에 있는 외딴 집으로 저를 데리고 갔사옵니다.
영문도 모르는 채 따라 나선 저는 하룻밤을 그 사람과 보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은 그 길로 떠나 영영 돌아오지 않았사옵니다. 그렇다면 어서 집으로 돌아가야 하지 않겠는가? 예, 그래서 집으로 돌아갔사오나 부모님께서는 부모의 허락도 받지 않은 낯선 남자에게 마음을 주었으니 부끄러운 일이라며 노발대발 하셨사옵니다. 그리고 이곳 우발수로 귀양살이를 보내셨사옵니다. 사정을 듣고 나서도 금와왕은 어딘지 모르게 미심쩍었다. 그래서 유화를 궁궐로 데리고 와서 방에 가두었다. 그런데 참 신기한 일이 벌어졌다. 빛이 잘 들지 않던 그 방으로 햇빛이 들어오기 시작한 것이다. 햇빛은 유화의 몸을 비추었다. 유화가 빛을 피해 몸을 움직이면 빛도 유화를 따라 움직였다. 그 후 유화의 배가 점점 불러오더니 마침내 커다란 알을 하나 낳았다. 금와왕은 그 소식을 전해 듣고 깜짝 놀라 소리쳤다. 무엇이요? 알을 낳았다고 했소. 참으로 괴이한 일이로다. 불길한 징조 같으니 그 알을 내다 버리도록 하시오. 신하들은 유화에게 가서 알을 빼앗았다. 세상에 참 별일도 다 있군. 개 돼지에게나 주세. 신하들은 알을 개와 돼지에게 던져주었다. 그런데 더욱 이상한 일이 벌어졌다. 개와 돼지가 알을 보더니 슬금슬금 뒷걸음질을 치는 것이었다. 아니, 왜 도망을 가는 거지?
신하들은 알을 말과 소가 다니는 길에 던져두었다. 말과 소가 지나가면서 밟아 깨트릴 것이라고 생각한 것이다. 그런데 이번에는 말과 소가 알을 조심스럽게 피해갔다. 신하들은 알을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스러웠다. 그런데 어디에선가 새들이 날아오더니 날개로 알을 따뜻하게 감싸는 것이었다. 그거 참 괴이한 일이로다. 그 알을 이리 가져와 보시오. 이번에는 금와왕이 알을 직접 깨뜨려 보려고 했다. 그러나 얼마나 단단한지 꿈쩍도 하지 않았다. 할 수 없다. 이 알을 제 어미에게 돌려주시오. 유화는 알을 잘 감싸서 따뜻한 곳에 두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놀라운 일이 또 일어났다. 아니, 알을 깨고 사내 아이가 나오다니! 금와왕은 눈이 휘둥그레졌다. 그제야 그 아이가 보통 아이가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다. 알에서 태어난 아이는 무럭무럭 자랐다. 그 아이는 뼈대나 겉모습부터가 남과 달랐다. 키가 크고 얼굴도 잘생긴 데다 영리하고 재주도 많았다. 7살 어린 나이에 제 손으로 활과 화살을 만들었고 활을 쏘면 백발백중이었다. 부여에서는 활을 잘 쏘는 사람을 주몽이라고 불렀기 때문에 사람들은 아이를 주몽이라고 불렀다.
금와왕에게는 일곱 왕자가 있었다. 왕자들은 어려서부터 주몽과 함께 활도 쏘고 말도 타며 놀았다. 그러나 왕자들은 무엇을 해도 주몽을 이길 수가 없었다. 왕자들은 점점 주몽을 미워하기 시작했다. 하루는 첫째 왕자 대소가 금와왕을 찾아갔다. 알에서 태어난 주몽은 용맹스러움은 당할 사람이 없사옵니다. 일찌감치 대책을 세우지 않으면 나중에 큰 걱정거리가 될 것이옵니다. 그러니 주몽을 없애는 것을 허락해 주옵소서. 주몽의 재주를 시기한 대소는 금와왕에게 주몽을 없애야 한다고 간청했다. 그러나 금와왕은 그 말을 듣지 않았다. 그 대신 주몽에게 말을 기르는 일을 시켰다. 나를 시기하는 사람들이 많아 앞으로 살아가기가 어렵겠구나. 하지만 주몽은 그런 속내를 겉으로 드러내지는 않았다. 주몽은 어떤 말이 좋은 말인지 한눈에 알아볼 수 있었다. 그래서 날쌔고 좋은 말은 먹이를 조금 주어 볼품없게 만들고, 굼뜨고 약한 말은 오히려 잘 먹여서 보기 좋게 만들었다. 얼마 후 금와왕이 사냥을 나가게 되었다. 금와왕은 보기 좋게 살찐 말은 자기가 타고 야윈 말은 주몽에게 주었다. 뿐만 아니라 주몽이 활을 잘 쏜다는 이유를 들어 화살도 조금밖에 주지 않았다. 그러나 사냥을 끝내고 보니 주몽이 잡은 짐승이 훨씬 많았다.
아니, 저놈이 감히 임금님보다도 더 많이 잡다니. 왕자님, 주몽을 살려두어서는 아니 되옵니다. 나중에 틀림없이 큰 일을 저지르고 말 것이옵니다. 그래, 이번 기회에 주몽을 없애야겠소. 왕자들과 신하들은 주몽을 없애야 한다고 입을 모았다. 주몽의 어머니 유화는 이 일을 이미 눈치채고 있었다. 그래서 아무도 모르게 주몽을 불렀다. 얘야, 왕자들과 신하들이 너를 해치려 하니 어서 여기를 떠나거라. 네 재능과 지혜로 어디 가서 무엇인들 못하겠느냐. 여기서 꾸물거리다 죽음을 당하는 것보다 차라리 멀리 떠나서 큰 일을 하는 것이 좋겠다. 어머니의 간절한 말에 주몽은 부여를 떠나기로 결심했다. 그래서 그동안 가까이 지냈던 친구 오이, 마리, 협보와 함께 좋은 말을 골라 타고 몰래 떠났다. 그러나 주몽이 도망간 사실을 알게 된 왕자들이 군사들을 데리고 뒤쫓아오기 시작했다. 다급하게 도망을 치던 주몽 일행은 엄수라는 곳에 이르러 길이 막히고 말았다. 쫓아오는 군사들의 말발굽 소리는 가까워 오는데 물살이 거센 강이 앞을 가로막고 있어 건널 수가 없었던 것이다. 이제는 꼼짝없이 죽게 생겼구나. 답답한 주몽은 앞으로 나가 강물을 향해 큰 소리로 외쳤다. 나는 하늘의 아들이며 물의 신인 하백의 외손자이다. 오늘 위험을 피해 도망가는 길인데 뒤쫓는 군사들이 가까이 다가오고 있으니 이 일을 어찌하면 좋겠는가?
그러자 그 말을 알아듣기라도 한 것처럼 물고기 떼와 자라떼가 새까맣게 떠오르더니 순식간에 다리가 되어 주었다. 하늘이 우리를 돕고 있네. 자, 어서 건너가세. 벌써 바싹 따라오고 있네. 주몽 일행은 물고기와 자라를 밟고 바쁘게 강을 건넜다. 그들이 모두 건너자 물고기와 자라는 다시 물속 깊이 들어가 버렸다.
분하다! 조금만 더 일찍 알았더라면 놈들을 잡을 수 있었을 텐데.
왕자들과 군사들은 그 모습을 보고는 분통을 터뜨렸다. 바로 코앞에서 주몽을 놓쳤기 때문이다. 무사히 부여를 빠져나온 주몽 일행은 마침내 졸본천이라는 곳에 도착하게 되었다. 그곳은 산과 강이 험해 외부에서 함부로 쳐들어올 수 없었고 땅도 기름져서 도읍으로 정할 만했다. 그러나 미처 궁궐을 지을 겨를이 없어 비류수 근처에 초막을 지어 임시로 살 곳을 정한 다음 나라 이름을 고구려라고 정했다. 또한 고구려의 고자를 따서 자기 성을 고라고 정했다. 이렇게 해서 고구려라는 나라가 생겨났는데 이때 주몽의 나이가 22살이었다고 한다.